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하. 네, 저는 와와 루키라고 합니다. 네, 자, 오늘 또 제가 나온 이유는 또 발빠르게 또 신곡을 준비하러 나왔는데 어, 지금 바로 나왔어요. IZNA, 이즈나의 새로운 신곡 BEEP! 우! 이즈나, 이즈나 이제 대박 났죠, 그죠? 나올 때마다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는 또 엄청 발랄하면서도 아, 또 안무가 이뻐요. 네, 아주 짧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연습하면 다 잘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재미난 챌린지 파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부터 챌린지 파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자, 맨 처음에 손가락을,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손가락을 많이 쓰는데 이 검지를 많이 해요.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약간 왼쪽 대각선 그 방향으로 시작을 할 건데 엉덩이를 계속 이 정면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 손을, 오른손을 이렇게 내리시면 엉덩이가 같이 가잖아요. 그래서 삐삐삐삐 이런 식으로 계속 흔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게 그냥 흔들지 말고 나중에 다리 스텝이 한번 있어요. 어떻게 하면 one and two and three, four. 지금 보면 알겠지만 제가 두 박자까지는 하다가 세 번째부터 오른발 왼발 순으로 이렇게 발을 한 번씩 걷듯이 했어요. 요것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네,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발을 이렇게 뺄 거예요. 그럼 그때만 어떻게 하냐면 왼손은 안 할 건데 허리에 딱 대고 오른손으로 착착 이렇게 두 번 찍고 그 다음에 내리고 다시 또 두 번 찍고 또 내리고 이렇게 반복 동작인데, 이 오른발 빼면서 자, 골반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몸을 약간 이렇게 옆으로 틀어주는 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오, 그 다음에 육. 내릴 때는 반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약간 이렇게 어, 어깨를 조금 이렇게 보여주세요. 예, 이렇게 두 번. 그래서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오른쪽으로 갈 차례인데, 이제 여기서 오른손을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꿉니다. 이렇게 손바닥으로 하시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원, 여기서 이 손을 그대로 무릎을 한번 딱 찍고 다시 원위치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박자라면 one, two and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그리고 쓰리 들어가는데 쓰리 잠깐 반박자 쉬었다가 three and four에 three and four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아 반대로 몸을 틀어주시는 거예요. 이 손이 여기 얼굴 이렇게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시작. three and four, 그 다음에 파이브에 손을 보세요. 앞으로 내밀었다가 잡듯이 딱 당깁니다. 파이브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여기 앞에 나가 있는 오른발을 뒤로 이렇게 뺄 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파이브 이런 식으로 한번 탁 한번 당겨주시고 식스에 식스 이 손을 내려주는 거예요. 식스. 자, 그 다음에 seven and eight에 바로 하지 말고 seven and and 박자. 그때 딱딱 이렇게 다리를 딱딱 움직여가지고 몸을 앞으로 틀어주시는데 이 다리를 모으면 되거든요. 다리 스텝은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는데 손을 이렇게 위에다가 탁 이렇게 얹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C, seven and eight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끝나면은 다음 박자 때 이제 보세요. 손을 요렇게 놓을 건데 요 보시면 오른손을 여기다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왼손을 또 손가락으로 여기다 찍고 빼고 찍고 빼고 이런 식으로 두 번을 할 건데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 지금 이렇게 끝났잖아요. 그럼 여기서 몸을 약간 오른쪽으로 틀어가지고 고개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원 했죠? 투에 뺄 때도 고개를 이렇게 해주시는데 이때 다리를 벌립니다. 자, 따닥으로 벌리면 돼요. 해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포에 한 번 더 이렇게 할 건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고개가 원래 이렇게 가잖아요. 이게 안 가요. 안 가고 손만 가고 다리를 듭니다. 아, 중심 잡기 힘들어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이제 그 반박자가 남았는데 그때 고개를 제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든 상태로 제끼는 거예요. 그래서 four and이죠. 자, 그 다음에 이 손이 다시 갈 건데 그럼 고개도 같이 가요. 그때 이 다리를 앞으로 내미는데 이런 식으로. 원래는 우리가 다리를 모으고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벌릴 수밖에 없죠. 내려야 되니까. 그래서 파이브 한 다음에 이제 다리가 다시 그냥 돌아올 거예요. 돌아오는데 손을 이렇게 놓고 고개는 제끼고 이러면서 six and 이렇게 몸을 부르르 떨어요. <laughs> 자, six and 해주고 세븐에 세븐. 자, 보시면 제가 오른손 뒤통수 놓으면서 세븐, 이 손을 왼손을 이렇게 뒤로 뺐죠. 그 다음에 eight에 에잇. 몸을 한번 펌핑을 한번 안으로 탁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끝이고요. 이제 마지막에 마무리는 그냥 이제 프리스타일로 하는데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개인기를 하는데 저 왼쪽으로 빠질 거예요. 빠지면서 머리를 텁니다. 아, 이렇게 털어요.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입술 두 번 터치. 그러면서 제가 다시 원래 자리로 갈 거예요. 쓰리, 포. 자, 그 다음에 대충 서가지고 파이브, 식스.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세븐, 에잇 하트. 네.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별거 없죠? 엄청 짧습니다. 자, 그러면 전부 다 풀 카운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two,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별거 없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노래를 부르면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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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따, 뚠뚠따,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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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아, 뚜따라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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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드드드, 드든, 아, 난 따라 따라라, 따따 따라 따라라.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laughs> 자, 아, 너무 좋아. 삐삐밖에 안 해. 야, 너무 좋아요. 네, 자, 여기까지가 챌린지 파트가 되겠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재밌었나요? <laughs> 네, 아, 안무가 너무 좋죠. 아, 또 노래가 너무 발랄하고 너무 좋고 이번에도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네. 자, 아마 양도 적고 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다들 잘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발빠르게 또 신곡 준비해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늘 얘기하지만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